하도 또 요즘에 사기가 판을 치죠. 부동산 시장 끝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원래는 십구 년도에 끝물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미중 무역전쟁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금리를 낮춰서 끝물 시장이 연장되다 보니까 사기가 더 판을 쳤죠. 그래서 지금 그 부동산 사기들 뭐뭐 또 걸려 나오는 것들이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경고 많이 했는데 지주택 사기 계속 나오고 있죠. 저희가 세 가지 사지 말아라 라고 하는 부동산이 기획 부동산, 그리고 수익형 호텔, 나머지 하나가 지역주택조합이었다. 근데 요즘에 수익형 호텔은 워낙 안 좋은 거 아니까 호텔 홍보는 안 하고 뭐래요? 수익형 호텔 플러스 오피스텔로 가능한 생활형 숙박시설. 지금 심지어 부동산 투자 의향이 있다 그러면서 오히려 아파트보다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에 말들이 많은데, 생활형 숙박시설은 수익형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을 합쳐놨다고 하지만 반대로 따지면 단점도 합쳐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 조심하셔서 결정하셔라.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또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보면은 계약 전에 신용대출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이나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한다는 사실들을 충분히 알리지 않아 피해자가 상당수 발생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주택 하는 이유는 뭐예요? 싸게 하기 위해서. 평당 한 동네에서 천오백 정도 나온다. 그러면 지역주택조합 하면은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로 분양받을 수 있으니까 지역주택조합이 저렴해서 좋다. 이런 식으로 막 홍보해놓고서 추가 분담금이 나오면 오히려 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분양받는 사람들보다 더 비싸게 사는 경우가 있다. 근데 추가 분담금이 왜 나오느냐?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아예 처음부터 사기인 거. 할 생각도 없어가지고 땅 매입 조금만 해놓고서, 예를 들어 땅을 한 십억 원어치 매입해놓고서 요걸 부풀려서 한 백억 원어치 사기치고 도망갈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면서 요 돈으로 땅 사고 있다, 땅 사고 있다 하면서 계속 모집하는 경우. 두 번째로는 사기는 아니고 추진을 하려고 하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되죠. 지주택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일단은 인식이 좋지 않기 때문에 모집이 힘들고, 그 인식이 좋지 않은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남의 땅에 계획해서 짓는 건데 당연히 땅을 그 사람들은 팔고 싶은 사람도 있겠죠. 비싸게 산다고 하면. 근데 팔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 그것도 그냥 땅이 아니라 거의 뭐 재개발 형식으로 들어간다고 봐야 되죠. 그랬을 때 국가보다 오히려 땅을 매입하기는 훨씬 더 힘들죠. 사는 사람들 딱 있는데 돈을 많이 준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 평당 한 오백 정도의 땅을 파는데 여기는 한 천만 원 정도에 사들이고 있다. 주택조합에서. 그럼 팔고 싶은 사람 물론 많이 있겠죠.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뭘 보셔야 돼요? 내가 칠십에서 한 팔십 정도 나이가 먹었어요.
그리고 다가구 주택 하나 운영하면서 여기 밑에 사람들 월세 받고 여기는 전세 받고 나는 여기 자가로 살고 있어요. 굳이 여기서 이사 가서 지금 집값도 폭등했는데 내가 요런 집을 어디서 또 새로 구하느냐. 그리고 삶의 질도 바뀌게 되죠. 나는 요 동네가 정말 편한데 은퇴해서 편하게 살고 싶은데 모르는 동네 가서 다시 또 사람들 사귀고 뭐 텃세도 있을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안 파는 경우가 특히 많죠. 나이 드신 분들이 내가 이 나이 가서 이 돈 가지고 어디 가서 뭐래. 그러니까 남의 땅에 집을 짓자는 것 자체가 추진이 잘 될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래도 두 번째 경우는 그나마 양호한 경우고, 그렇게 진행해서 하려고 하는 의지를 가진 데서야 그나마 성공적인 지주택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주택 백 개가 있다. 그러면은 그 중에 한 육십 개 정도는 사기고 사십 개 정도는 추진을 하는데 그 중에 한 다섯 개 정도만 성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사업 대상 부지 확보율을 부풀린다. 팔십 퍼센트 매입했다는 말, 이거 정말 증빙서류랑 다 떼보셔야 돼요. 토지 매입 동의서가 아니라 그냥 다른 동의서 같은 거 받아와 놓고서 그런 걸 가지고 매입했다, 이런 식으로 속이는 경우도 많고, 팔십 퍼센트는 돼야 그나마 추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거의 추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기칠 마음이 없는 이상은. 근데 사기칠 마음이 없으면 구십오 퍼센트 확보는 안 하죠. 그래서 팔십 퍼센트 넘어가면 십 년 이내에 매입한 사람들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고, 구십오 퍼센트 넘어가면 나머지 오 퍼센트의 땅에 대해서는 강제적으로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법이 있긴 있는데, 사실상 구십오 퍼센트 매입됐을 때는 이미 조합원 모집 아니고 일반 분양일 때고, 그래서 사기 엄청 많이 한다. 그러면서 뭐예요? 추진 상황 안 알려주고 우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면서 조금만 더 매입하면 가능한데, 그러면서 추가 분담금 조금만 더 내주시면은 우리가 이번에 할 수 있다. 뭐예요? 미리 냈던 계약금 그리고 중도금 이런 것들을 인질로 잡고 계속해서 뜯어내는 수법 중에 하나죠. 그래서 지역주택조합 사기가 많다. 이런 부분은 진짜 잘 생각하고 결정하셔야 돼요. 거의 힘들다. 그 외에도 뭐가 있을까요? 신탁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신탁이 뭐예요? 내 거지만 권리는 다른 쪽에서 가지고 있죠. 왜? 대신에 그 권리를 주는 대신에 대출을 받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죠. 그래서 보면은 주택에 신탁이 걸려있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 신탁이 걸려있는 주택의 경우는 권리를 누가 가지고 있냐? 집주인이 아니라 신탁사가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신탁 등기가 걸려있는 집에 전세를 들어가고 싶다, 월세를 들어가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탁이 걸려있는데 내가 여기에 전세를 들어갔어요. 집주인이랑 합의를 보고. 근데 신탁사가 집주인은 권리가 없다 그러면서 새로운 전세 입자를 들여버렸다. 그럴 경우에는 어느 쪽이 법적으로 우위냐? 이쪽이 우위예요. 그럼 이 사람은 집주인한테 청구해야 되는데 집주인이 배째 하고 나와버리면 큰일 난다. 그래서 만약에 신탁 등기가 걸려있다. 그럴 경우에는 집주인에게 계약서에 넣고 녹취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전세금 보내주는 즉시 신탁 등기 해제를 요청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해제를 하지 않는다 그럼 이 사람 사기칠 거라고 보시면 되고, 신탁등기 있는 데는 무조건 계약서에 특약으로 넣으셔야 돼요. 잔금 입금 즉시 신탁등기 해제. 왜냐면은 보통 전세금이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죠. 그리고 저기 뭐 빌라나 이런 것들 같으면 팔, 구십 퍼센트는 기본인데, 신탁에서 빌리는 이유는 뭐예요? 일 금융에서 안 나오니까 보통 원하는 만큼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 금융 뭐 이런 데 가서 빌리고 신탁사 이런 데 가서 빌리는 건데, 그럴 경우에 전세금이 이만큼 들어오면은 그거 갚고 집주인이 나머지 금액을 마련하든지 혹은 남는 금액은 활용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전세 들어가면 무조건 신탁은 해지해야 된다. 그리고 월세 들어갈 때는 해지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신탁사 쪽이랑 해서 집주인이랑 합의된 부분인지 확인하고 녹취하고 계약서에 꼭 넣으셔야 된다. 그래서 불법 점유가 된다는 사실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종 부동산 사기 또 어떤 게 있어요? 현금과 동시에 빌라 받았다. 현금 오십만 원 주는 거는 쓰레기예요, 쓰레기. 왜냐? 빌라 알이 요즘에 얼만데. 그러면서 뭐 한 거예요? 바지사장 만든 거죠. 근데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억지로 바지사장 떠넘기는 경우, 그러면은 부동산 컨설팅 사기 업체라고 하죠. 보통 뭐 알이 적어도 대여섯 개에서 많으면 스무 개까지 되는데, 뭘 하느냐? 알이 대여섯 개라는 건 오륙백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스무 개라는 건 이천을 받는다는 거예요. 빌라 하나 팔 때마다. 그럴 때 보통 어떻게 나누느냐? 소개자, 그리고 분양업체하고 바지사장, 이렇게 셋이서 나눠서 먹는다. 그런데 예를 들어 전세를 구해왔다. 전세를 구해오면은 바지사장한테 떠넘기면 되니까 알이 상당히 깎이죠. 전세만 해도 한 천이백 줘버리기 때문에 알이 한 팔백 남는다고 칩시다. 알이 여덟 개. 그러면은 보통 여기서 적절한 비율로 나눠 갔는데 바지사장 비율이 적긴 한데 오십만 원 준다. 이거는 사기죠. 지들이 나머지 다 헤쳐먹은 거지. 그래서 가출 청소년, 그 다음에 뭐 잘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유혹해서 하는데 진짜 악질적으로 골라서 바지사장 되는 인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저기 화곡동에 뭐 진모씨 예전에 피디수첩 나왔던 사람, 그 다음에 뭐 세모녀 뭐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진짜 악질적인 바지 사장들이고, 그 사람들은 감옥 가도 싼데, 일반인들이 저렇게 하면 용돈벌이 정도 된다, 뭐 큰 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순간적으로 다주택자 된다. 일반 사람들이 뭐 한 뭐 오십만 원 벌어보겠다고 저짓거리 하면은 다주택자 돼서 종부세로 나가는 게 더 세다. 팔리지도 않고. 그리고 사기에 가담한 게 될 수도 있다. 물론 선의 악의 판단은 하겠지만 그 정도 판단은 될 수 있는 사람들은 많죠. 아니 보통 성인이라면 그 정도 판단은 돼야죠. 예를 들어서 잠깐만 뭐 돈 대신 받아줘라 이런 거 아르바이트 하는데 뭐 일당 십만 원 준다. 그러면은 그거는 보이스피싱 뭐 인출, 어 이런 불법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것처럼 저런 것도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분양 대행사에서 채용 공고 같은 거 내는데 분양 대행사는 쉽게 얘기해서 실적제다 무조건. 대신에 건당 금액은 보험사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책임감이 없다. 대부분이. 진짜로 뭐 제대로 된 데라면 모를까, 웬만한 분양 대행사에서 분양 직원 말 믿고 들어가면 안 돼요.
아시는 분 중에서 상가 사기 크게 당하신 분도 있는데, 그래서 뭐 해주겠다, 뭐 상가 같으면은 무조건 여기 이거 들어온다, 무조건 맞춰주겠다, 임차 십 년짜리다, 이거 칠 년짜리 맞춰줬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계약서에 넣더라도 효과가 없을 경우가 많다. 왜냐면은 사기 대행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행사는 대행사가 멋대로 했다라고 책임을 넘겨버리고 대행사를 찾아가 봤더니 대행사는 이미 파산 처리하고 사라졌다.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이제 아까 빌라는 R이라고 했으면 대행사에서는 엠지엠이라고 받아요. 그래서 뭐 적게는 뭐 백만 원 받는 데도 있고 많게는 막 오백에서 천까지 받는 데도 있고, 그거는 건물에 따라 달라요. 안 팔리는 거일수록 수수료가 비싸다. 그리고 상가 같은 경우는 뭐 퍼센테이지로 이 퍼센트에서 막 십 퍼센트 정도까지 주고 이런 식으로 구하는데, 저들 누가 붙잡아서 분양 상담 받아보세요 하고 이야기 듣고서 그 자리에서 결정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손해봅니다. 그 자리에서 결정하시지 마시고 항상 생각해 보셔라. 만약에 본인 따로 알아보고 이게 합리적인지 알아봐야지, 그 사람 말 믿으면 거의 사기 당한다. 날 잡아 잡수세요. 당신에게 수억의 피해를 주면서 그 사람들 손에 쥐는 거는 몇백이에요. 그 몇백 때문에 남들한테 수억씩 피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근데 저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면 돈을 못 벌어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누구한테도 판다? 가족 친척한테 파는 사람들도 많아요. 자기 자신이 오히려 속아서. 그래서 기획부동산이 다단계 형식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저런 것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계약당 이삼백만 원 수수료라고 하는데 처음에 막 호실 많을 때 그럴 때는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나중에 가면은 개불도 없다. 그러니까 저들도 악에 받쳐서 후진 것도 좋은 것처럼 포장을 해서 팔고 당신에게 떠넘기고 자기들은 빨리 돈 벌고 빠지려고 한다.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분양인 줄 알았는데 전매였다. 그래서 가뜩이나 받아가는 것도 따로 있는데 지들이 먼저 좋은 호실 점령해 놓고서 웃돈 붙여서 판다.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획 부동산. 기획 부동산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은 토지를 안 보여준다. 그리고 등기부도 계약해야만 보여주고 어딘지 알려주지도 않고 진짜 좋은 땅이라고 해요. 근데 기획부동산은 진짜 간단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기획부동산 같은 경우는 거기 개발되면은 수십 배 차익이 남는다는데, 그리고 보면은 가난한 투기라고 하죠. 박리다매했다고 하죠. 싸게 했다는 거예요. 일 인당 삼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투자해가지고 수십 수백 배 벌 수 있는 걸 왜 당신한테 알려줘요? 삼백만 원도 못 구해서 그 사람이? 절대 사기라는 거죠. 예전부터 굉장히 판을 치고 있었어요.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되죠. 특히 지금 삼 기 신도시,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 외에도 뭐 공급 대책들 있죠. 그리고 다음 정권에서 이재명 후보자가 되든 윤석열 후보자가 되든 이백오십만 원 공급한다고 그랬어요. 그 공급부지 유출이 됐다 하면서 막 속이고 엄청 많이 할 수 있다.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편법 증여 판을 칩니다. 이건 국가 상대로 사기친 거죠. 그래서 넣었는데 보면은 미성년자들이 십오억 넘는 집 사고 있고, 이십 대들이 엄청 많이 샀다. 이십 대들이 산 건 거의 다 편법 증여입니다. 그래서 이공삼공 패닉 바잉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공삼공이 가능한 패닉 바잉은 주식이나 코인까지예요. 삼십 정도는 패닉 바잉 가능한데 이십은 안 돼요. 이십은 예를 들어 주식이나 코인을 엄청 벌어서 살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패닉 바잉을 하겠느냐. 그쯤 되면은 본인들이 난 주식이나 코인에 어느 정도 잘 하니까, 뭐 코인 한탕 같은 경우는 패닉 바잉 가능도 하겠지만 주식 같은 경우는 잘하는 사람들이 보통 많이 벌죠. 그러니까 이공삼공 패닉 바잉 한다. 이것도 언론에서 사기친 거였다. 그리고 미성년자들 집 사고 이십 대들 집 사고 이런 것들은 다 증여라고 보시면 되겠더라. 요즘에 이런 이야기 나와요. 보유세 피하자고. 요거는 진짜 사기입니다. 주택을 근린으로 용도 변경 후 매각이 유행하고 있다. 그러면서 비아파트 매매 시장에서 용도를 주택에서 근린으로 변동을 하면은 보유세를 안 낸다. 그래서 보유세를 피하고 시세 상승을 노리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제정신 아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게 뭐냐? 단독, 뭐 다가구, 뭐 상가주택, 뭐 이런 것들인데 실질적으로 단독, 다가구, 상가주택 입지 어때요? 상권이에요? 근린으로 바꾼다는 건 이걸 상가 건물로 바꾸겠다는 얘기예요. 임대나 제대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빌라 시장을 가보시면은 유독 저렴한 빌라들이 있다. 사 층은 삼억이고 삼 층도 삼억인데 이 층에 같은 평수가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 한다. 엄청 싸네? 요거 계약하시면 큰일 납니다. 왜? 요거 용도가 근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생으로 되어 있으면 취사, 그 다음에 화장실 이런 거 놓을 수 없죠. 그런데 그렇게 바꿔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서 생각 없이 근생으로 바꿨지만 주택으로 그대로 두고 용도만 바꿔가지고 뭐 세입자 받겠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면 큰일 나고 세입자들이 진짜 물리는 거고. 그러니까 꼭 용도 확인하셔야 되고, 주택을 근생으로 바꿔서 샀다. 근데 요즘에 상권 어때요? 상가. 상권도 무너지고 있는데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기술은 많이 발전됐는데 신기술을 사용하기 싫어서 그냥 대면하시는 분들 많죠. 좀 나이 드신 분들 새롭게 배우기 싫으니까. 그런데 그 분들도 코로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비대면을 공부하게 되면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상가 건물의 임차 수요는 물론 식당 등 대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앞으로 장기적으로 줄어들어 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위치도 안 좋은 데 있는 주택가에 있는 것을 근생으로 바꿔가지고 해봤자 얼마나 사람들이 들어오겠느냐. 그러면은 거기 들어올 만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엄청 싼 임대료. 그럼 수익률도 안 나와요. 시세 상승이 되겠어요? 저런 거 속으시면 안 된다. 뭐 결론 말할 것도 없죠. 뭐예요? 사기 판친다. 그러니까 매매를 하든 임차를 하든 굉장히 지금은 주의해야 할 시기다. 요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